친구님 그리고 사랑하는 구독자님 안녕하십니까? 썰노래 일기TV입니다. 오늘은 봄노래 제2탄으로 이은하의 봄비 이 노래를 가지고 썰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은하님은 1961년도에 태어나신 분입니다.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미얀마 홍보대사님으로 지낸다 그러니까 정말 또 존경할 만한 이런 일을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. 이은하님은 12살 되던 해에 가수를 데뷔했다 그러니까 상당히 어린 <laughs> 나이에 데뷔했죠. 그리고 16살 되던 해에 10대 가수가 됐으니까 엄청나게 빠르죠. 그 당시에는 청소년들은 TV에 못 나왔는데 나이를 좀 속이고 <laughs> 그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1977년도에 10대 가수가 됐다 그러니까 대단하죠. 9년 연속 10대 가수가 되었습니다. 10대 가수가 된다는 건 너무너무 힘듭니다. 그 당시에 라이브 가수들이 엄청 많았거든요. 지금도 가수를 지망하는 분들이 많지만은 그 당시에는 옛날에 보면 그 나이트클럽이라 해가지고 거기서 생음악으로 이렇게 노래하는 가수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. 그 가수들이 많은 가운데서도 10대 가수를 연속 9년간 했으니까 대단한 분이죠. 1980년도에 그 언론 통폐합이 있지 않습니까? 그 TBS가 마지막 종강 방송을 할 때 그때 그 마지막 그 <laughs> 노래 그 이제 마지막 방송할 때 그때 그날 노래 부르면서 엄청나게 울었다 그래요. 그래서 울어가지고 찍혀가지고 정부에 찍혀가지고 3개월 동안 TV 방송에 정지되었다고 그럽니다. 그런 또 재미있는 일이 있었고요. 그 당시에는 본인이 <laughs> 많이 힘들었겠죠. 돈도 많이 벌었겠죠. 그 당시에. 그러다가 잘 나갔는데 자기 아버님이 그 건설업을 하셨는데 크게 그 뭐 부도가 나서 실패를 했나 봐요. 그래서 그 빚을 갚아준다고 그 당시에 뭐 50억, 60억 뭐 이런 돈이었으니까 지금 돈으로 생각하면 환산하면 뭐 한 500억, 600억 되는 돈이지 않습니까? 그걸 이은하 가수님이 전부 다 갚는다고 엄청나게 고생을 했나 봐요. 이제 인기도 한 10년 이렇게 지나고 나면 인기가 점점 사라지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밤무대 막 여러 군데 뛰고 그러다 보니까 그때 그 당시에 약간의 그 댄스도 하면서 했다 보니까 허리에 무리가 많이 가가지고 허리가 많이 아팠는 모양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가수 생활은 해야 되고 뭐 수술할 그 노래는 계속 잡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수술을 못 하고 그 스테로이드 그거 맞고 그 부작용을 해서 살이 엄청나게 많이 쪄서 거기에 대해서 고혈압, 당뇨 이런 병들이 막 오고 그래가지고 지금도 뭐 엄청나게 뭐 고생을 많이 하고 있다 그러니까 정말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. 팬의 한 사람으로서. 이 봄비 이 노래는 정말 봄 되면 그때 그 당시에 많이 들려줬던 노래입니다. 여러분들 봄 하면 생각나는 단어가 많지 않습니까? 새싹, 그리고 뭐 입춘대길, 봄비 그러지 않습니까? 이 노래 가사를 보면 봄비 속에서 헤어져가지고 웃으면서 헤어졌다 그래요. 뭐 서로 잘해보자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헤어졌지 않습니까? 근데 다시 그 다음에 비 오는 날 다시 만났는데, 웃으면서 헤어졌으면 웃으면서 만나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는 모양이에요. 애잔한 마음으로. 왜냐면 성공을 못해가지고 다시 만나는 모양이에요. 그래서 참 애잔한 그러한 노래입니다. 우리가 봄이 오면 새롭게 출발하는 그런 의미가 많은데, 새롭게 출발을 하려면 또 이별을 <laughs> 해야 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별 노래가 유난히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. 이 봄이 되면 이별을 하면 안 되는데 이별 노래가 많습니다. 아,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, 이 모자가 작년에 우리 저 집사람이 이거 버리라는 거를 제가 이거 언젠가는 이거 노래 부를 때 유튜브에 한번 써먹어야 되겠다 해가지고 이거 안 버리고 놔뒀는데 오늘 썼는데 여러분들 뭐 어떤지 모르겠습니다. 좀 눈에 거슬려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봄비 노래, 이 노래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아시는 분 있으면 같이 불러주시기 바랍니다. 봄비 속에 떠난 사람, 봄비 맞으며 돌아왔네. 그때 그날은, 그때 그날은 웃으면서 헤어졌는데, 오늘 이 시간, 오늘 이 시간 너무나 아쉬워. 서로가 울면서 창밖을 보네. 봄비가 되어 돌아온 사랑, 비가 되어 가슴 적시네.
오늘 이 시간, 오늘 이 시간 너무나 아쉬워. 서로가 울면서 창밖을 보네. 봄비가 되어 돌아온 사랑, 비가 되어 가슴 적시네. 예, 봄비가 오는 날에 여러분들 또 새로운 출발, 희망을 가지고 새로운 출발. 봄이 오면 뭐 만물이 또 이렇게 생동감 있잖아요, 여러분들. 정리할 거는 깨끗하게 정리해야 되지만은, 또 새로운 출발, 올해 1924년 확실하게 한번 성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. 네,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충성!